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 4월 23일 프리미어리그 레스터 시티 대 웨스트브롬 경기 분석. 레스터 시티는 맨시티, 웨스트햄과의 승부에서 내리패한 후 직전 사우스햄튼과의 FA컵 승부에서 1대0 신승을 취했다. 바디가 연신 상대의 배후 공간을 흔들었고 이헤아나초는 절정의 결정력으로 물꼬를 텄다. 두 옵션 간 합은 근래 꽤 여러 유효 찬스에서 빈번히 이루어진다. 해볼 만한 승부다. 웨스트브롬이 속도전에 매우 약한 부류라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득점 상황을 맞을 수 있을 것. 수비 라인의 짜임새는 100% 신뢰할 수 없다. 포파나, 세윤추, 에반스로 구성될 back three 조직은 자유분방한 공격 방식을 추구하는 웨스트브롬을 상대로 다소 벅찰 가능성이 높다. 실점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웨스트브롬은 최근 상승세가 인상적이다. 얼마 전 첼시와의 승부에서 대량 득점을 통해 완승을 낚더니 직전 사우스햄튼과의 승부에서는 3대0 대승을 거두었다. 이선의 중심 페레이라와 디앙가나 로빈슨 등의 활약세가 엄청나다. 특정한 공격 루트는 없으나 개인 전술 위주의 공격 방침이 통하고 있는 상황. 무엇보다 강력한 무기는 동기부여. 본 일정에서의 승점 3점으로 18위 풀럼과 승점 동률을 만들어낼 수 있다. 오셔, 바틀리, 요크술루 등이 만드는 블록 수비의 짜임새도 상당한 편. 최악의 상황을 면할 수 있는 최소한의 무기는 갖추고 있다고 봐도 좋다. 무승부 언더를 추천한다. 레스터시티의 득점력이 나쁘지는 않지만 한두 가지의 공격 방침에 의존 중이다. 최근 웨스트브롬의 탄력과 동기부여는 그 누구도 쉽게 꺾기 힘들 정도로 짜임새가 있다. 레스터시티 역시 고질적으로 빠른 전개를 추구하는 클럽들에 약했다. 의외의 지지부진한 소모전 속에서 90분이 소진될 수 있음을 인지해야 한다. 가장 합리적인 배팅 방법은 언더가 될 것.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